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 오늘도 돌아왔습니다. 최근에 주가 반등 가운데 좀 두드러지는 상승세 보이는 종목, 어제는 현대차 이야기를 함께 했는데요. 오늘은 네이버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반등뿐만 아니라 저점 대비해서 이제 하반기 주가의 오름세가 보이고 있는데요. 네이버가 과연 자꾸 오르는 건 왜일까요? 수급의 힘일까요? 아니면 정말 모멘텀이 있어서 올라가는 걸까요? 그렇다면 최근에 주가 움직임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는 어제는 조금 이제 고점에서 과연 오늘장 과연 이 상승을 이어가게 될지, 이거 너무 가파르게 단기간에 오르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의 강세가 나타났습니다. 올해 연중 수익률을 보면요. 사실 연초에 굉장히 고점 부근에 있었고 연중 내내 좀 주가의 하락세가 있었기 때문에 4%대 아직은 마이너스인데 이번 주에 조금 더 잘 달려준다면 이 YTD 기준으로 연중 누계 플러스 수익률로 돌아서지 않을까라는 생각까지 들게 합니다. 15만 원대까지 내려갔었던 주가가 벌써 22만 원 가까이 훌쩍 올라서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9월 이후 회복세를 뚜렷하게 보였던 네이버의 주가가 20만 원 선을 넘어서 연말 어디까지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이 상승의 배경에는 기관도 물론 최근에 그 바스켓 매매가 계속 있었지만 외국인은 네이버를 한 달간 무려 9천억 가까이 순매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9천억이면 거의 1조 가까운 규모인데 와, 진짜 대단하게 외국인의 사랑을 받고 있다. 심지어 외국인은 국내 시장에 대해서 전체 매도 우위를 나타내고 있고 계속해서 팔고 있다라는 뉴스를 많이들 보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외국인이 왜 네이버는 이렇게 사고 있지? 라는 의구심 드실 겁니다. 현재 네이버를 보유한 소액 주주 수는 104만 명에 이릅니다. 역시 뭐 삼성전자, 카카오뿐만 아니라 네이버도 그래서 국민 주식이다라는 이야기를 하는데요. 2021년 7월 30일이었죠. 역대 최고가였던 46만 5천 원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지금 주가는 22만 원대 반토막 나 있는 상황인 거죠. 저렇게 올라도 주가가 여전히 반토막이라는 겁니다. 그 이후에 하향 곡선을 그려내면서 대표적으로 손실주로 꼽히는 오명을 역시나 카카오와 함께 쓰고 있습니다. 네이버를 투자한 투자자 중에서는요, 지금 80% 가까운 투자자들이 손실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NH투자증권 통계 기준이고요. 전반적으로 지금 아무리 이렇게 단기간에 올랐다고 하더라도 여전히 나는 네이버 아직도 계좌에서 파란불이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80%에 육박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네이버는 왜 오를까요? 일단은 3분기 실적부터 뜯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3분기부터 좀 달라진 네이버에 대한 태도, 실적에 대한 반전이 있었는데요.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기억하기로 네이버 3분기 실적 역대 최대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당시 실적 발표 전후로는 주가가 그렇게 좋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뉴스 헤드라인에는 아니 네이버 사상 최대 실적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계속해서 좋지 않다라는 내용이었는데 그리고 나서 조금 뒤 지나고 나서부터는 계속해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증권가가 최근에 나온 그런 평들을 보면요. 대체적으로 긍정적입니다. 최근 리포트 10곳, 리포트가 나온 보고서 내용 중에서 10곳의 증권사에서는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을 했고요. 한 곳은 하향, 그리고 10곳은 유지했습니다. 대다수 지금 현재 계속 네이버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보다는 조금 괜찮다 혹은 여전히 지켜봐야 한다라는 시각도 살짝은 존재합니다. 가장 높은 목표 주가는 여전히 28만 원대로 지금 현재 주가 대비해서는 한 6만 원 정도의 괴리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네이버의 그 전에 기록했었던 가장 높았던 주가가 40만 원 선을 훌쩍 넘었던 것에 비하면 28만 원의 목표 주가는 터무니없이 낮게 느껴지죠. 매출 증가율이 높아지고 있지 않음에도 비용 통제를 굉장히 잘 하고 있다고 해요. 비용 통제라고 하면은 우리 네이버 직장인분들은 뭔가 종이컵 하나 제대로 쓰지 못하고 연봉 인상률이 조금 제한이 있다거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서 안타깝긴 합니다. 시장 부진 속에서 지금 네이버는 광고 부문 그리고 여기에서 유의미한 성과를 냈다라고 하고요. 네이버 글로벌 시장 대비 그 같은 파이에 있는 티어에 있는 기업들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자면 굳이 비교를 해보자면 한 1, 20% 정도 할인된 주가 수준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항상 뭐 구글 등 이런 글로벌 기업들과 비교를 하는데 어떻게 보면 사업 구조가 워낙에 다르다라고도 볼 수 있지만 그래도 비교했을 때 현 주가 수준은 저평가돼 있다라는 내용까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망은 어떨까요? 일단은 실적 내용에 있어서 매출 10조 원 눈앞에 두고 있고요. AI와 신사업에 관련한 최대 실적이 지금 기대가 되고 있고 그래서 현재 네이버를 이끌고 있는 최수연 대표의 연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영업이익과 주가 추이를 함께 확인해 보면요. 지금 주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아직까지 40몇만 원 넘었던 그런 주가에 비해서는 지지부진하지만 영업이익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아이러니한 거죠. 영업이익이 늘어나는데 왜 주가는 이렇게 형편이 없을까? 일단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AI 플랫폼의 경쟁력을 계속해서 크게 강화하려는 움직임 적극적으로 펼쳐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률을 상승세로 이끌고 있는 상황이고요. 작년 3분기에 15.5%였던 영업이익률은 올해 3분기 19.3%로 증가를 했고 연말에는 20%가 넘어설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부터 6조 원 규모를 들여서 연구개발을 하고 상용화하고 있는 AI 원천 기술의 확보, 이 부분이 가장 큰 동력으로 여겨지고 있는데요. AI를 기반으로 한 개인화 추천 기술을 적용한 이후에 앱에 체류하는 그 시간이 10% 이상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앱 체류 시간이 길어지면 그만큼 그 고객에게 노출되는 상품이나 광고가 늘어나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광고 단가가 올라가고 또 광고에 대한 클릭률도 올라가기 때문에 제품 판매로 이어지는 확률이 조금 더 높아지겠죠.
자, 그러면 앞으로 네이버의 성장 동력은 AI 말고 거기에 얹어서 더 뭐를 기대해 볼 수가 있을까요? 영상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저도 얼마 전에 네이버로부터 단체 메일을 하나 받았습니다. 영상 관련해서 숏폼 크리에이터로 활동을 하게 지원을 하세요. 그럼 여러 가지 지원도 해드릴게요, 네이버가. 그러니까 관련한 콘텐츠를 더욱더 모으려는 네이버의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이버의 지속되는 매출 성장 기대감은 지금까지 계속 매출 비중이 높은 부분에 있어서 더욱더 수익률을 끌어올리려는 그러한 목적이 있는데요. 콘텐츠 중심으로 앱 개편을 하면서 광고 매출 성장세가 회복될 것으로 그래서 보고 있고, 클립 중심의 블로그, 카페 등의 콘텐츠 생태계를 더욱더 강화하겠다라는 겁니다. 클립이라는 것은 영상 이야기하는 거죠. 영상은 우리가 글을 보면 쓱 넘어가지만 영상은 어쨌든 그 체류하는 뭐 몇십 초든 몇 분이든 체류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러한 노력으로 체류 시간을 확대하고 광고 매출을 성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 여기에 더불어서 플러스스토어 출시로 발견형 커머스라는 것으로 전환하는데 이 때문에 더욱더 판매율을 더 높일 것이다라는 평가도 받고 있고요. 여기에 뭐 유저 맞춤에서 추천을 더 강화하면 더욱더 보다가 이거 내가 찾던 건데 이건 사야 해 하면서 클릭하게 되겠죠. 무료 배송 같은 서비스를 하면서 더욱더 매출을 끌어올리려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하이퍼클로바 X의 상용화, 이 부분도 작년 여름부터 계속 이야기 나왔던 내용이죠. 전 서비스에 생성 AI를 투여해서 모든 플랫폼 안에 있는 것들을 다 AI, AI, AI를 접목한 매출의 증가, 영업이익률의 증가를 앞으로 내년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펼칠 네이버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단기간으로 기관 수급이 네이버로 유입돼서 주가가 오른 부분도 있지만 외국인도 사고 있고 이렇게 앞으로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만큼 네이버는 네버 다시 주가가 더 내려가지 않을 <laughs> 것이다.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카카오도 그렇지만 네이버 내년에 한번 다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여도은의 주식 이야기 여의주에서는 네이버 다뤄봤습니다.